안녕하세요. PENGUIN PENGUIN 채널의 PENGUIN 펭귄입니다. 네, 제 마지막 영상 그 맥도날드 종이 엠에스씨라고 써져 있는 그 뜻을 알아보다가 그게 이제 어, 필레오피시 그 버거 위에 있었죠. 네, 필레오피시 버거. <laughs> 네, 이 영상에 제가 영어로 얘기를 할 때 이 영상을 영어랑 한국어랑 같이 했는데 여기 보면 댓글에 보면은 음, 버거가 아니고 샌드위치라고 하나 어, 세, 버거 아니, 근데 버거가 아니고 샌드위치라고 하는가 보군요라고 하는, 네, 댓글을 보고서는 제가, 아, 맞아. 이거 예전에 제가 생각을 했었고 영상을 만들려고 했었는데, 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맞아요. 버거가 아니라 샌드위치라고 하는 게 맞아요. 일단, 미국 맥도날드 한번 가볼게요. 음, 이걸 좀 화면을 다 보여드리려면 조금 돌려야겠네요. 네. 여기 미국 맥도날드고요. 여기 음료가 먼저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아침 메뉴, 그 다음에 burgers 해서 버거들이 있고요. 그 밑에 보면은 따로 있죠. Chicken and sandwiches라고 이렇게 분리되어 있죠. 하지만 우리나라는 어, 메뉴 들어가면 버거, 그 다음에 맥런치, 맥모닝, 뭐, 네, 해피스낵 이렇게 해서 버거 안에 일단 당연히 우리가 알고 있는 거는 <laughs> 당연히 치킨버거죠. 상하이 치킨버거인가? 그죠? 어, 잠깐만요. 다 버거, 버거, 버거. 네. 그죠. 이게, 이게 치킨인데, 맥스파이시 상하이 버거라고 되어 있죠. 네. 치킨이지만 버거죠. 그러고 여기도 당연히, 네, 더블 필레오 피시라고 됐고, 이 버거 카테고리 안에 들어가 있단 말이죠. 이 버거. 여기 보면 버거라고 나와 있죠. 그런데 여기 그 미국 거기 보면은 버거는 버거고, 그죠? 치킨 샌드위치 돼 있어요. Chicken and sandwich 한번 가볼게요. 어, 메뉴를 볼까요? 네, Chicken and sandwiches라고 돼 있는데 가보면은 네, 상하이는 없지만 네, spicy deluxe 네, 치킨 샌드위치. 그 다음에 여기도 치킨 샌드위치. 어, 다 치킨 샌드위치고 그러고 여기 또 보면은 네, 이 맥치킨은 그냥 얘네 그 어딜 가나 있는 어, 그거 또 아세요? 여기 보면 <laughs> 동그랗게 R이라고 되어 있는 거 이게 아마 오리지널이라는 뜻이고요. 티엠이라고 조그맣게 되어 있는 것도 있고 이름 뒤에 조그맣게 써져 있는 것들이 있어요. 네. 이건 또 언제 또 할 수도 있겠지만 네, 이것도 필레오피시라고 되어 있죠. 네, 필레오피시도 여기 암튼 샌드위치, chicken and sandwich 카테고리에 들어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버거를 한번 볼까요? 미국 버거들. 버거들은 당연히 네, 버거는 우리가 알고 있는 패티가 들어있는 그러그러한 버거. 근데 제가 사실은 이거를 되게 궁금하게 생각을 해가지고 <laughs> 우리나라에서도 왜 치킨 버거라고 하고 피시 버거라고 하는데 영어로는 안 쓰는지. 네, 미국에서 어, 치킨 버거라는 말을 안 쓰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가지고 사실은 안 그래도 정말 이걸 좀 혼자 개인적으로 이게 의문이었는데 그래서 이거를 음, 가까운 미국인들 몇 명을 잡고 예전에 제가 물어본 적이 있거든요. 다들 하는 말이 빵 두 개 사이에 이것저것 넣고 만든 거는 다 샌드위치라고 <laughs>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에서 샌드위치라고 하면은 음, 일단 볼까요? 네, 이거 구글에서 샌드위치라고 딱 쳤는데 아, 이거 영어로 쳤네. 한국어로 쳤으면 좋았을 텐데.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거는 그냥 뭐 샌드위치라 그러면 어, 어떤 이미지일까요? 그냥 빵 사이에, 그죠? 그냥 빵 사이에 그냥 뭐 잼 바르고 아니면 뭐 peanut butter 바르고 그 정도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다들 그냥 어 샌드위치 하면 그냥 그 정도? 제가 예전에 말씀드린 그 피비제이 어 peanut butter하고 뭐 잼 발라서 이렇게 그냥 굉장히 단순하고 심플한 그런 음 식빵 사이에, 그죠? 그거를 샌드위치라고 하고 아니면은 뭐 계란 샌드위치도 있고 참치 샌드위치도 있고 조금 더 이제 발전되면 뭔가 샐러드 같은 거를 넣어서 만든 걸 샌드위치라고 하는데 어 그들은 그렇게 부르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laughs> 여기 샌드위치를 음, 위키피디아를 가서 보면요. 여기 정말 놀랍게도 어쩌고 막 많은데 제 친구들 말이 맞았어요. Can be served hot or cold라고 돼 있죠. 그러니까는 따뜻한 샌드위치가 있고 차가운 샌드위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치킨 샌드위치, 우리가 쉽게 말하는 그 치킨 버거는 치킨 버거는 치킨 샌드위치인데 따뜻한 샌드위치라는 거죠. 차가운 샌드위치가 아니라. 네, 클럽 샌드위치나 뭐 우리가 서브웨이에서 사 먹는 그런 샌드위치들은 다 차가운 cold 샌드위치라고 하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근데 그래서 안에 내용물이 뭐냐에 따라서 다르다. 근데 어, 빵 사이에 빵 두 개 있고 뭐 세 개가 될 수도 있고 그 사이에 내용물을 넣고 그건 다 샌드위치라고 퉁쳐서 부른다라고 해서, 그죠? 여러 가지 종류의 샌드위치, 다른 따뜻한 것도 있고 차가운 것도 있고 이제 이렇게 나오는데 그래서 정말 궁금해가지고 <laughs> What is sandwich라고 보이시나요? What is sandwich라고 해서 제가 물었어요. 이렇게 구글에 물어서 도대체 이 정의가 뭐고 도대체 이걸 진짜 왜 그렇게 사람들이 정말 나처럼 어, 그 영어를 쓰지 않는 사람들만 이렇게 혼란이 오나 아니면 정말 한국인만 쓰는 영어인가 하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보니까는 어, 이 정의에 대해서 다들 말이 많은데 어, 이거 참 재밌더라고요. 여기 보면은 음, <laughs> 핫도그 아시죠? 핫도그. 핫도그는 어, 네. 이제 이저 핫도그 a sandwich라고 돼 있죠. 그러니까 핫도그도 사실 따지고 보면 빵 두 개 사이에 고기 같은 게 <laughs> 들어갔는데 이것도 너네 이것도 샌드위치라고 봐야 되는 거임? 막 이제 그런 질문이죠. 그런데 <laughs> 이것도 말이 핫도그는 핫도그다. 뭐 이제 그것도 아니다. 그거는 빵 사이에 들어갔으면 다 그거다. 이렇게 말이 많은데 여기 또 제가 찾아보니까 재밌는 게 네.
핫도그가 샌드위치냐 아니냐 그렇게 얘기하는 거에 샌드위치다라고 얘기, 이게 많은 미국 사람들이 아니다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삼십구 퍼센트가 샌드위치 맞다라고 했고 육십일 퍼센트가 아, 아니다 뭐라고 얘기했고, 또 재밌는 게 또 캘리포니아 사람들은 이렇게 또 생각한 거하고 일리노이 사람들이 생각한 거하고 또 다르더라고요. 일리노이 사람들은 칠십이 퍼센트라고 아니라고 했고 캘리포니아 사람들은 어 맞아 반반 정도죠. 캘리포니아는 해안가에 있고 어 그리고 음, 다양한 민족들이 다양한 온갖 그 전 세계에서 그 melting pot이라고 하는 곳 중에 하나잖아요. 그 위치도 너무 좋고 그냥 아시아랑도 가깝고 해서 전 세계에서 많이 와서 사람들이 살고 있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미국에서 어, 엘에이 공항, 어, 미국 로스앤젤레스 공항에 딱 내려서 둘러봐도 어, 저 말고도 아시안이 너무 많아요. 동양인이 너무너무 많기 때문에 전혀 튀지 않는데 미국에서는 어, 동양인이 없는 동네로 가면 제가 혼자 딱 서 있으면 굉장히 튀거든요. 알 수 없는 그 시선을 어마무시하게 <laughs> 받을 때가 있어요. 시골로 갈수록 더해요, 정말. 어, 아무튼 돌아와서. 그런데 그 일리노이주가 어딨나 한번 볼까요? 제가 찾아놨는데, 음, 일리노이주라고 하면, 어, 이게 지금 위성지도라서 여기 지금 빨갛게 요렇게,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일리노이주에서 제일 주-, 어, 유명한 건 시카고가 있죠. 시카고 여기 바로 끄트머리에 있어가지고, 여기도 보면은 시카고가 워낙에 큰 도시다 보니까 모든 도로망이 시카고로 향하고 있죠. 네. 어, 줄여볼까요? 줄여보면 이게 또, 음, 어디 정도? 오 대 오에 딱 붙어있고, 바로 위는 이제 캐나다고요. 음, 저기 정도. 조금 한 번만 더 줄여볼까? 네. 저 정도예요. 아이고, 약간 좀 그러네. 네. <laughs> 여기가 이게 미국이고, 위로 올라가면 이제 캐나다인데, 일리노이주가 거기 있고, 캘리포니아는 여기 있죠. 그러다 보니 굉장히 이제 태평양에서도 가깝고, 네. 우리나라랑도 가깝고, 그나마, <laughs> 그나마. 네, 대한민국이 저기 위에 있네요. 어, 암튼. 어, 얘기 다 했나? 뭐 안 한 거 있나? 잠깐만요. 후루룩 볼게요. 어, 네네. 버거. 아, 맞아. 버거. 버거를, 그래서 버거를 뭐, 뭐가 버거냐라고 얘기를 하면은, 버거는 미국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 버거도, 아, 맞아. 버거도 샌드위치다. 음. 여기 보면 샌드위치 위키피디아에서 가면은 둥둥 내려가 보면은 첫 번째 여기 보면 갤러리에 보면은 햄버거가 있어요. 그러니까 햄버거도 사실은 샌드위치에 들어간다고 보는 게 맞다는 거죠. 이게 우리가 생각하는 그거죠. 피비제이. 그러니까는 이 딱 빵, 식빵 두 개 사이에 이 조금 넣어가지고 먹는 이거를 샌드위치고, 이게 좀 발전되면은 우리가 생각하는 음, 참치 샌드위치라든가 뭐 그런 조금 더 차가운 뭔가를 넣어서 만드는 거, 좀 더 재료를 넣어서 만드는 게 샌드위치라고 하지만, 사실은 따뜻하게 해서 뭐 파니니라든가 이렇게 찝 딱 찌뿌 해서 딱 눌러서 이렇게 하는 것도 있고, 예, 차가운 클럽 샌드위치도 있고, 그죠? 여러 가지가 있어요. 네.
음, 또 뭐야? 어, 크루아상 사이에 넣어서 이렇게 먹는 것도 크루아상도 빵이죠. 이렇게 반으로 쭉 갈라서, 네, 그것도 크루아상도 빵이니까 그 안에 넣어서 먹는 것도 샌드위치고. 아무튼 햄버거라고 얘기하는 거는 얘네가 햄버거라고 얘기하는 거는 버거라고 얘기하는 건요. 그냥 이 갈아 놓은 고기가, 네, 패티라고 하죠. 네, 소고기 패티. 네, 저거 갈아서 갈은 간고기를 은근 많이 먹거든요. 간고기 요리가 되게 많아요, 미국에서는. 그래서 저거를 갈아서 패티로 딱 만들어서 정형화 시켜서 넣고 이렇게 따뜻하게 해서 치즈 올리고 치즈가 없는 것도 있겠지만 아무튼 저거를 버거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치킨과 fish는 버거가 아니라 미국에서는 샌드위치 카테고리에 들어간다는 거. 네, 오늘은 그래서 펭귄 펭귄이 <laughs> 네, 왜 미국에서는 치킨 버거라고 아무도 부르지 않는가에 대한 얘기를 좀 한번 해봤어요. 필, 아, fish 버거도 마찬가지. 아무튼 네, 그럼 안녕할게요. Thank you for watching my video. Have a good one. 안녕.